아이고야. 와, 그 사진 진짜 정리하는 거 신났다. 야, 나 없어도 돼? 계속 이렇게 찍어가지고 얼마까지 얼마까지. 아, 진짜. 제주도 안 갔다 왔으면. 이만큼 들고 오는 것도 에스디카드 생각을 못해가지고. 와, 에스디카드가. 아, 너무 예쁘다. 출근하는 거야? 찍으라고? 올라왔어요. 안 된다.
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지금 지워주세요, 반딧불. 어, 진짜로 빨리 지워주세요.
괜찮아.
뭐라고요? 나에 대한 기대가 너무 낮은데? 어? 지워주시고 잘 해볼게요. 역시 리허설은 괜히 있는 게 아니야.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. Let's go.
있잖아, 나를 비추는 환한 불빛이 왜 이리 나를 지원할까? 바람에 흔들리는 내 등불이 너머에 닿을 수 있을까? 볕이 으스름해지면 피워낼 수 있을 텐데 이런 나라도 누군가 찾아온다면 그날 조금 더 조용하게 더 아스라이 네 눈에 담아줄 뿐이라면 옅은 깜빡임에 이 빛이 내 숨을 두드리는 내 작은 달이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찬란하게 그려도 괜찮을 거야. 진해지는 그 선마저 내겐 눈부시니까 별이 없는 까만 위에 반딧불처럼 우리 둘이 더욱 빛나고 모두면 눈이 부실 텐데 나만이 날 수 있는 것만으론 기억을 쓰진 못할까. 애석하게 난 밤을 걷는 저 맘들을 그 위에 누 하늘을 날게 하고 싶어. 그래 조금만 더 간절하게 저 태양처럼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온기에 네 빛이 내 숨을 쏟아내면 내 작은 다리 저 별을 꼭 닮아 있기를. 찰나에 흘려도 괜찮을 거야. 멀어지는 우주마저 내겐 눈부시니까. 더, 더 내게 조금 더 바래줘. 더 밝혀달라고 희미하게 선을 긋는 반딧불처럼 세상이란 삶에 남는 내가 되게 해줘. 쏟아지는 유성비처럼 찬란하게 부서진 날처럼 네 맘에 불이 켜지면 그날과 닮아있기를. 숨도 소리도 빛이 내니까 어둠 속에 길을 밝혀 결국 찾아낼 거야. 홀로 빛을 내는 저 반딧불처럼. 감사합니다.
아, 저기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, 이거. 가지고.
마지막에 약간 울컥해가지고
그런 거 같았어.
약간 하늘 보는데 약간 눈물 흘릴 뻔했어요. 아, 참느라 고생했. 아무튼 그 뭐 노래 더 듣고 싶어요?
네!
아, 듣, 듣고 싶어요?
네!
아, 그럼 뭐, 뭐 해야 되지 않아요?
앵콜, 앵콜.
어, 음, 그러면 앨범의 마지막 트랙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댈러스 러브 필드라는 노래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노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도움이 조금 필요해요. 근데 알려드릴게요. 한번 외워봐봐요. 제가 해볼게요. 이거 따라하시면 돼요. 할 수 있어요? 다시 한번 let's go. 시작. 하나도 안 들려요. 해볼까요? 시작. 오, 잘하고 있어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. 해. 오에오 오에오 오. 불안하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셋, 넷. 오에오 오에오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우리 동환이가 약간 불안한 것 같아. 오, 육, 칠. 저기, 저기 목소리도 여기까지 들려요. 셋, 넷. 자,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.
안녕 소린 들 때 넌 어떤 얼굴이었을까? 넌 점점 작아져 어느덧 보이지 않아. 멀리 별이 더 빨리 오라 졸라대고 천천히 채워진 내 길에 맨 처음 첫 장. 찾고 싶고 또 원하고 다시 널 잃어버리겠지. 괜찮은 척 혼자인 게 맞다고 생각했어. 어쩌면 항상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연습만 하려 했나봐. 힘들었나봐. 아름다워 아픈 거라 웃던 우리를 생각해. 달릴수록 숨찰수록 Chasing love across the visible 놓쳤던 그 모든 것 이제야 다시 느낀 순간들 마주친 아름다운 여정의 끝에서야 알게 돼 널 느낄 수 있어. 낯선 밤들과 시간을 흘러만 보내. 어쩐지 나쁘지 않아, 외롭지 않아. 멀지만 가까이 느껴지던 너의 온기로 세상과 부딪히는 날 꼭 안아줘. Chasing love across the visible 놓쳤던 그 모든 것 이제야 다시 느낀 순간들 마주친 아름다운 여정의 끝에서야 알게 돼 널 느낄 수 있어. 여기요.
다 같이 한 번 더! 잘하고 있어요. Let's go! 다시!
우, 아름다운 것들을 만났어. 느끼고 있어, yeah. Chasing love across the visible 놓쳤던 그 모든 것 이제야 다시 느낀 순간들 마주친 아름다운 여정의 그 끝에서야 알게 돼 널 느낄 수 있어.
감사합니다. 네, 이런 노래입니다. 어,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페스티벌 많이 보러 와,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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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
어, 이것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어, 어, 뭐 그러면 뭐 한 곡 더
김도영! 김도영!
저 그, 그 준비된 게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것밖에 없어가지고 우선은 댈러스 한 번 더 할까요, 그러면? 아니, 반딧불 할까요, 댈러스 할까요?
시, 둘 다.
혹시 의견 맞춰서 한 명이 대표로.
둘 다!
음, 아, 반딧불 한 번 더 할게요. 반딧불에서 여러분 잘 나온 것만 올려주세요. 아니야. 진짜 마지막으로 할 거예요, 이거. 저 왜냐면 이거 뒤에 또 일 있단 말이야. 갈게요. Let's go.
기자란 나를 비추는 환한 불빛은 왜 이리 나를 지원할까? 바람에 흔들리는 내 등불이 너머에 닿을 수 있을까? 볕이 사람을 지며 피워낼 수 있을 텐데 이런 나라도 누군가 찾아온다면 그래 조금 더 조용하게 더 아스라이 네 눈에 담아줄 뿐이라면 옅은 깜빡임에 이 빛이 내 숨을 쏟아내면 내 작은 달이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찬란한 흐려도 괜찮을 거야. 싫어지는 행성마저 내겐 눈부시니까 별이 없는 까만 위에 반딧불처럼 우린 두리대로 빛나고 모두면 눈이 부실 텐데 나만이 할 수 있는 것만으로 기약을 쓰진 못할까. 애석하게 난 밤을 걷는 저 맘들을 그 위에 누워 하늘을 날게 하고 싶어. 그래 조금만 더 간절하게 저 태양처럼 눈 감아도 느껴지는 온기에 이 빛이 내 숨을 쏟아내면 내 작은 달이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찬란한 흐려도 괜찮을 거야. 멀어지는 우주마저 내겐 눈부시니까 다시 더, 더 내게 조금 더 바래줘. 더 밝혀달라고 희미하게 선을 긋는 반딧불처럼 정성이야 삶에 맞는 내가 되게 해줘. 쏟아지는 유성비처럼 찬란하게 부서진 날처럼 네 맘에 불이 켜지면 내 하루가 그날과 닮아있기를 숨도 소리도 빛이 내니까 어둠 속에 길을 밝혀 결국.
찾아낼 거야. 홀로 빛을 내린 저 반딧불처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사진을 좀 같이 찍어보면 어떨까 생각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 우리 팬들하고도 한번 같이. 아, 근데 어차피 모여서 찍어. 오늘 고생한 밴드 분들에게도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, 진짜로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?
같이 찍자. 이거 미국 그거.
한번 이제 같이 찍어주세요.
네.
뭐라고? 뭐 몰랐어.
아니야, 나오지 않았어.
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정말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시작을 여러분하고 할 수 있어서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돌아가는 길에 청춘의 포말 만관부 해주시고 <laughs> 네, 아, 감사합니다.
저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.